체육관 개보수를 하겠다는 전주시 약속에 따라 연고 이전 방침을 철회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케이씨씨의 이번 처사에 씁쓸함을 토로했습니다. 전주시가 저소득 학생들에게 책을 사주는 지혜의 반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결식아동 음식 배달인 엄마의 밥상을 확장한 사업입니다. 장뇌삼을 산삼이라고 속이고 회사 투자금 명목으로 투자받아 가로채는 등 천억 원대의 다단계 사기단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연고지 이전을 추진했던 전주 케이씨씨 농구단이 전주에 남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가 체육관 안전대책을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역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프로팀이 지역을 저버리려 했다는 점에서 팬들은 씁쓸함을 토로했습니다. 강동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케이씨씨 농구단이 결국 전주에 남기로 했습니다. 전주시가 체육관의 안전 확보와 지역의 농구 발전 필요성을 역설하며 케이씨씨 그룹을 설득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주시는 논란이 되었던 체육관 안전 문제를 최우선적으로 해결하여 선수와 팬들이 안심하고 경기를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씨 농구단 측은 시의 확답을 받아 떠날 이유가 없어졌다며 홈페이지를 통해 잔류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전 갈등은 일단 봉합됐지만 사태 전개 과정은 지역민들에게 적잖은 씁쓸함을 안겼습니다. 케이씨씨 농구단은 연고지 이전을 논의하면서 지역 팬과 전주시를 철저히 소외시켰습니다. 케이씨씨는 수원의 제안을 받고도 연고지인 전주시와 논의는커녕 알리지도 않았고 전주시가 대응에 나서자 뒤늦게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백팔십삼만 명이 경기장을 찾을 정도로 지역의 큰 사랑을 받은 팀으로서 팬과 지역에 상처를 주는 행보였습니다. 케이씨씨 농구단은 전주시가 수년간 체육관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은 데 따른 불신이 이번 사태의 원인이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농구장의 주인인 팬들의 의사와 무관하게 이전이 논의된 데 따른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연고지 잔류 결정이 난 뒤 농구단 에스엔에스에는 환영의 글과 함께 배신감과 서운함을 토로하는 글들도 올라왔습니다.
그 아무런 그런 논의 같은 것도 없이 뭐 다른 지역으로 이전을 한다는 그런 시도 같은 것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전주 팬으로서 안타까울 따름이고.
케이씨씨 농구단의 잔류 결정을 지켜본 지역 농구 팬들은 다행스러워하면서도 씁쓸한 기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전주시가 저소득층 학생에게 책을 사주는 지혜 반찬 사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결식아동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엄마의 밥상 사업의 확장인 셈인데요. 밥상에 반찬을 더해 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고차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시가 올해부터 저소득층 초중고생 육백 명에게 원하는 책을 일 년에 세 차례 이상 구입해서 전달해주기로 했습니다. 지혜의 반찬이라고 이름 붙인 저소득 학생 책 전달 사업. 평소 읽고 싶은 책을 고르면 전주시가 책을 구입해서 전해주는 방식으로 구입처도 우리 지역 서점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선생님 이제 사주시는 거 그런 것은 이제 한 번씩 보는 것 같아요.
전주시는 단체와 개인들의 지정기탁을 통해 이천십사 년부터 결식 우려가 있는 아이들 이백칠십여 명에게 아침밥을 제공하는 엄마의 밥상 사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지혜의 반찬 역시 이 같은 후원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후원이 늘면 책을 제공하는 횟수와 수혜 대상을 늘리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몸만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던 끝에 마음의 양식인 책을 지원.
전주시는 시민과 기업들의 후원과 기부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필요로 하는 지원을 신속히 투입하기 위해 장기적으로 복지재단 설립도 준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차원입니다.
전국적인 조직망을 갖춘 주식회사를 설립해 산삼 제품을 사면 원금의 세 배를 보장한다고 속인 불법 다단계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피해 금액이 천삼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경희 기자입니다.
자연산이 있는데 이 이 퍼센트 자연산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홍삼이라고 붙었지.
한 업체의 투자 설명회, 인터넷 생중계까지 해가며 투자하면 고수익을 보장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홍삼을 먹어봤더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유, 맛이 없대. 싱거워. 그 방법대로 따라하면 성공한다 한다 합니다. 성공.
마흔 살 김모 씨 등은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전국에 스물여덟 개 지점을 낸 뒤 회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산삼 세트를 구입해 판매원으로 등록하면 매주 수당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세 배가 넘는 수익금을 돌려주는 조건이었습니다. 사업 초기 꼬박꼬박 수당이 지급되면서 회원 수는 팔천 명 가까이 불어났고 제품 천백억 원어치가 팔려나갔습니다. 범행 대상은 주로 노인과 주부, 암과 당뇨에 특효가 있는 산삼이라던 제품도 가짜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백이십일만 원에 구매한 이 장뇌삼 세트는 실제로 효능이 과장된 시중가 팔만 원짜리에 불과했습니다. 뒤늦게 뛰어든 회원들의 돈으로 앞선 투자자에게 배당을 하는 전형적인 돌려막기 수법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팔만 원씩 일 년을 주는 게 그 회사 약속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약속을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이제 안 주는 상황이 와버린 거죠.
이들은 회사가 곧 코스닥에 상장된다고 속여 회사 주식 삼백이십오만 주를 불법으로 팔아 이백억 원을 가로채기도 했습니다.
외형을 성장시켜 투자자들의 그 신뢰를 어, 이끌었고 또한 그 정상적인 상장사까지 인수를 해서 투자자들을 끌어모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대표 김 씨 등 여섯 명을 구속하고 지역 사업소장 등 서른두 명을 입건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이십 대 국회가 여소야대 국면으로 열리게 되면 가장 먼저 시정해야 할 정부 정책 중 하나는 바로 인사차별 문제입니다. 도민들은 이번 총선 결과가 차별을 끝내고 탕평 인사로 이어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총선 기획보도 이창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 이후 인사철마다 호남 차별과 전북 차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대통합위를 만들고 전북 출신 한광옥 위원장을 임명할 때만 해도 기대감이 있었지만 그뿐이었습니다. 현 정부 들어 크고 작은 개각은 모두 아홉 차례. 그간 청와대 수석과 장차관, 검경 국정원 등 권력기관장까지 수백 명이 발탁됐지만 전북만은 유독 찬밥 신세였습니다. 현 정부 통틀어 장차관급 전북 인사라야 김관진 국가안보실장과 박민권 문화체육관광부 차관이 전부지만 박 차관도 최근 자리를 내놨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인사 분야 홀대가 장기간 이어지다 보니 일 급 이상 고위공직자도 전 부처를 통틀어 십여 명이 안 될 정도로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예, 의사결정을 실질적으로 좌우할 수 있는 실국장급이나 아니면 그 더 위 장차관급까지 가게 되면 그 수가 현저히 줄어드는.
그간 야당은 왕따에 가까운 차별이고 상식 밖의 국정 운영이라며 반발 수위를 높였지만 정부 여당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총선 이후 형성된 여소야대 상황은 분명히 전과는 다릅니다. 대통령과 여당 모두 화합형 인사 발탁에 나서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특히 야당의 정동영, 여당 정운천 당선인 모두 과거 장관직을 수행했던 인물로 이들의 역할로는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아, 전라북도 장관을 한 명도 안 시켰잖아요. 삼 년 동안. 예? 이런 일들, 어, 뭐, 힘 있는 야권이 뭉쳐서 목소리를 내고.
더민주와 국민의당은 대통합의 전제가 화합이라는 점을 알고도 외면해온 현 정권을 심판해준 국민과 도민의 뜻을 다시 한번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창익입니다.
이십 대 총선 당선인들이 전원 참석하게 될 정책 간담회가 오늘 도청에서 열려 현안 사업과 상임위 구성 등을 논의합니다. 전라북도는 국가 예산 부족 등으로 속도를 못 내고 있는 새만금 사업과 자동 폐기될 위기에 몰린 탄소법 등 도정 현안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여야 삼 당의 당선인 열 명이 모두 참석해 도정에 대한 지원 의사를 밝히고 상임위의 전략적 배분에 대해서도 의견을 나눌 전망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십구 대 국회 마지막 회기가 예정돼 탄소법 처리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어제부터 열린 여야 실무협상에 더민주에서는 이춘석 의원이, 국민의당은 유성엽 의원이 원내 수석 부대표 자격으로 참가해 탄소법 상정 가능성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탄소법은 야당이 난색을 보여온 노동개혁법, 서비스산업법과 함께 쟁점 법안으로 묶여 통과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계절의 여왕이라는 봄철에 오히려 괴로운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큰 일교차에 꽃가루며 미세먼지 등으로 늘어나는 알레르기 증상 때문인데요. 건강과 레저 박찬희 기자입니다.
환절기인 요즘 병의원 호흡기 내과나 이비인후과 등이 환자로 북적입니다. 대부분 재채기나 코막힘, 콧물 등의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입니다.
증상이 어떠세요?
아, 간지러워요. 모든 귀, 목, 코, 눈.
음, 음.
예.
이맘때쯤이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계절성 알레르기 질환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온갖 꽃이 만발해 나들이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계절이라지만 정작 환자들은 달갑지 않습니다.
봄철 같은 경우 꽃가루 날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뭐 미세먼지라든가 뭐 분진 날리거나 이럴 땐 고통스럽죠.
일반적으로 알레르기는 환경 변화나 외부 물질에 접촉할 때 인체에 나타나는 과민 반응을 말합니다. 봄철은 큰 일교차의 건조한 날씨, 꽃가루와 미세먼지 등 알레르기 발생에도 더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그러냐면 알레르기 비염을 그대로 방치해두면 증상이 계속 심해지고 다른 이런 합병증, 또 기관지 천식, 이런 아토피가 심화되는.
흔히 알레르기는 체질 문제로 치료가 어렵다며 단념하는 경우도 있는데 원인을 알면 얼마든지 대처가 가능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정말 심한 환자들은 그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면역치료라는 게 있기 때문에 면역치료를 통해서 알레르기를 어, 탈감작시키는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봄철 알레르기는 외출을 삼가하는 게 최선의 예방법이라지만 여의치 않은 만큼 조기 진단과 증상에 맞는 처방이 현실적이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혁입니다.
도내 세 개 시군이 문화특화 지역을 추진합니다. 익산시와 남원시, 무주군은 문화 콘텐츠를 활용해 도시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문화도시, 문화마을 등 문화특화 지역 사업을 문화체육관광부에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은 백제역사 유적지구, 무주는 생태환경과 태권도, 남원은 하정동 문화예술인 마을을 문화 콘텐츠로 삼아 특화 지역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한옥을 활용한 도내 야간 상설 공연이 공동 제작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공동 제작 발표회는 어제 전주전통문화관에서 열렸으며 도내 다섯 개 시군에서 매주 주말 저녁에 선보일 상설 공연이 잇따라 무대에 올랐습니다. 상설 공연은 전주전통문화관과 정읍 권번문화예술원, 남원 광한루원 등 한옥이 있는 다섯 곳에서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관객들을 찾아갑니다. 오는 이십팔 일 개막하는 전주국제영화제 상영관에 대한 안전관리가 강화됩니다. 전주시는 소방전기 등 관련 분야 전문가들과 합동으로 상영관과 영화의 거리 주요 구조물의 손상 여부와 비상구 관리 실태, 소화시설 작동 상태 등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전주시는 또 화재나 붕괴 등 비상 상황에 대비해 피난 통로 확보 상태를 확인하고 비상 상황 시 대응 매뉴얼 숙지 여부를 점검할 예정입니다.
금요일 출근길 이 시각 전주 시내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네, 백제교 사거리부터 전주역 방면 살펴보겠습니다. 어, 현재 전주역 그리고 서신동 지나는 방면 차량들 많이 흐르고 있고요. 또 교통 상황 지금 신호 대기 중인 차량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또 경기장 앞 그리고 전주교통정보센터에 따르면 이 백제대로 차량 흐름이 원활한 반면 시속 오십 킬로미터대로 통과 가능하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출근길 흐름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시내 상황이었습니다. 고창 선운산 도립공원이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이천십육 열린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또 새봄을 맞아 지리산 바래봉 철쭉제와 모악산 진달래 화전축제도 이번 주말부터 열리게 됩니다. 그 밖의 시군 소식 이흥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창 선운산 도립공원이 이천십육 열린 관광지 공모사업에서 전국 다섯 개 관광지 중 한 곳으로 선정됐습니다. 열린 관광지 공모사업은 장애인이나 어르신, 영유아 동반 가족 등 모든 관광객이 활동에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관광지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고창군은 국비 일억 육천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열린 관광지 조성을 통하여 누구나 자유롭게 관광할 수 있는 전국 최고의 자연생태 관광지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사일과 구일에 열리는 진안 장날에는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들이 텃밭에서 재배한 농산물만을 파는 고향 할머니 장터가 있습니다. 진안군은 구봉산과 마이산을 찾는 주말 관광객이 늘어남에 따라 하반기부터는 할머니 장터를 확대한 주말 시장을 열어 수삼과 더덕, 도라지 등 특산품 판매와 흑돼지고기 전문 업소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할머니 장터를 확대하고 하반기부터는 주말 장터를 운영, 소규모 농가가 직거래를 통하여 농가 소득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지리산 바래봉 철쭉제가 이번 주말부터 다음 달 이십이일까지 한 달간 바래봉 비슬과 허브밸리 일원에서 열립니다. 바래봉의 높이에 따라 개화 시기가 달라지는 철쭉은 다음 주부터 하단부에서 피기 시작해 정상 부분은 다음 달 십일 이후 만개할 전망인데 올해는 일조량이 풍부해 더욱 선명한 꽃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웅래입니다.
오늘 새벽 영 시 이십 분쯤 정읍 용계동 정읍교에서 승용차가 팔 미터 아래 정읍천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서른여덟 살 김모 씨가 숨졌으며 경찰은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반대편 난간을 들이받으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서해안 치안 수요가 급증하면서 부안 해양경비안전서가 신설됐습니다. 해경안전본부는 부안과 고창 일대 바다는 목포와 군산해경 관할의 중간 해역으로 불법 조업 등을 초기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어 이 일대 해상 치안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해경서를 신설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안해경은 총경급 서장 이하 백육십칠 명이 근무하며 삼백 톤급 일 척과 백 톤급 세 척 등 총 여섯 곳의 경비함정이 배치됩니다. 중국의 한중산업협력단지 시찰단이 새만금을 찾았습니다. 중국 시찰단은 어제 중국 상무부 부부장을 비롯해 옌타이시와 옌청시, 후어저우시 등 한중 산업협력단지 관계자와 화안그룹 등 중국 기업 관계 오십여 명이 동행해 새만금 현장을 둘러보고 투자 설명회에 참여했습니다. 한편 새만금개발청과 옌타이시는 어제 엠오유를 체결하고 투자 유치를 위한 홍보와 설명회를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익산시 의회가 윤리실천 규범을 강화하기로 해 통과 여부가 주목됩니다. 익산시의회 송호진 의원은 다음 주 임시회에서 품위 유지와 청렴 의무와 관련된 열세 개 항에 대해 행위 금지와 징계를 강화한 개정 조례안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부 의원들은 조례 개정으로 의정 활동에 제약이 될 수도 있다며 반대하고 있어 윤리 실천을 강화하려는 취지를 도외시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주 시민들은 맞춤형 운동 처방과 체력관리 프로그램을 제공받게 됩니다. 전주시는 문화체육관광부의 국민체력인증센터 사업 대상으로 선정됨에 따라 오월 중순부터는 시민들의 체력 측정 후에 개인별 맞춤형 운동 처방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국민체력인증센터는 전주 화산체육관에 설치되며 전주시는 문체부로부터 연간 이억 원 상당의 인력과 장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순창 공립미술관인 옥천골 미술관이 오늘부터 박남재 화백 초대전을 갖습니다. 오씨아이 미술관은 오늘부터 다음 달 십일일까지 군산 예술의 전당에서 한국 현대미술 신진 작가들의 대표작을 전시합니다. 익산 예술의 전당 미술관은 오늘부터 개관 일 주년을 맞아 다양한 공예 작품을 전시합니다. 송천 가리네 오케스트라는 내일 전주 건지산 편백숲에서 주민과 함께하는 음악회를 엽니다. 전북 관광 브랜드 공연 뮤지컬 성춘향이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북예술회관에서 공연됩니다. 지리산 바래봉 철쭉제가 내일부터 한 달간 남원 운봉읍 바래봉과 허브밸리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제십육 회 모악산 진달래 화전축제가 모레 완주군 모악산 대원사 일원에서 열립니다. 환경보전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제구 회 그린웨이 환경축제가 오늘과 내일 도청광장에서 열립니다. 대한노사발전연구원은 오늘 전북대 영빈관에서 노사민정협력 활성화 포럼을 진행합니다. 전주문화재단은 오늘까지 한옥마을 평일 상설 공연인에 출연할 지역 예술단체 공연 프로그램을 모집합니다.
금요일 전라북도 지역 날씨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많다가 낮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이십삼 도, 진안 이십이 도, 김제 이십일 도 등 십구 도에서 이십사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